아, 크기가 이게. 오케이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랜만에. 아, 이 게임을 엄청 옛날에 선물 받아서 십오 년도에 대학 다닐 때 노트북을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깼었는데 그땐 리뷰 같은 것도 안 하고 그럴 때라서 제 기억으로 아마 카드 리뷰만 했었을 거예요. 처음부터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다 까먹었지만. 각설탕들, 자아를 가진 각설탕, 스콤과 비슷하구만. <laughs> 귀여워. 자, 제가 갑자기 근데 이 게임을 왜 했냐면 원래 케이스 애니마트로닉스를 마저 끝내려 했는데 지금 연속으로 너무 공포게임, 어두운 게임만 해가지고 가지고 있는 거 중에 좀 아름다운 거 좀 해보려고요. Z 아니면 스페이스바가 점프고요. 이런 식으로 제가 지나다니는 자리를 엎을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점프를 하면 이렇게. 시프트는 나중에 나와요. 시프트 키를 누르면 파이, 타일을 뒤집지 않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. R을 누르면 리셋이 됩니다.
어? 잠시만, 뭐라 적혔던 거지? <laughs> 마리오가 아니라고. 거의 없네. 아, 기가 막히는구만. 잠시만요. 됐다, 딱 맞는다 지금. 오케이. 구멍 있을 겁니다 여기. 어? 뭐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? 어? 됐다 씨. 저 라이트가 퍼지는 곳이 구멍이 있는 곳이고요. 이런 식으로. 이 판은 튜토리얼이니까 뭐. 어. 아, 양쪽 같이 되는 거구나 이거. 아! 됐어. 저기 뭐 있는, 저기 있는 저 이상한 보석 같은 것들이 저걸 다 먹고 가면 진엔딩이 돼요. 먹을까 말까. 일단 먹자. 씨발.
우, 미친. 됐어. 됐어. 으아! 오호. 아, 왕이다, 드디어. 아! 도착했다, 도착했다. 됐다.